아, 드디어 구독자 열 명을 달성했습니다. 와, 와. 그래갖고 오늘은 건축을 할 건데, 어, 건축을 할 거예요. 석영 블록, 석영 블록으로 만들어 줍시다. 아니다, 검은색, 검은색으로 만들어 줍시다. 검은색, 검은색이 좋으니까. 음, 검은색 양털 아주 좋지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은, 일단은 좀 높이가 있어야 돼, 높이. 오케이. 오케이. 이렇게 G를 만들어 줄 거예요. 제가 이름이 지빅이니까 G를 만들어야죠. 오케이. 이거 두 개 없애주고, 아, 아래 거 없애주고, 여기 위에다가 낫, 낫. 이제 여기에서 따다다다닥. 오케이. 난 비대칭이어도 상관, 필요 없지. 상관. 됐어. 이제 아, 오케이. 아, 망할. 뭐야, 렉이 좀 있는데? 이렇게, 이렇게 G자를 만들어줘야 해요. 됐다. 아, 왜 이거 안 맞는데? 이렇게 하면 안 맞잖아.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? 안 되네. 어떡해. 아래 걸 부셔. 아래 걸 부시고, 부시고, 됐다. 됐어. 음, 이렇게 G, G 됐고, 이제 B 문제인데, B. 지빅. 이거는 그냥 아래다 해야지. 워낙 크다 보니까. G, 집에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이어지고, 어, 여기, 여기, 됐다. 이제 이어진 거는 이렇게 지. 이렇게 딱 끼우면 쓰면 돼요. 이렇게 해서 해주고 이렇게 여기 아랫부분 이거 떼주고 떼주고 이렇게 밀어주고. 오, 지빅. 이상하지만 됐고, 이제 여기에다가 이렇게 여기다가 여기 이거 마크 서버 이름에 구독자 열 명 서버라고 적어놔요. 이렇게 해주시면 어떻게든 이름이 완성됩니다. 어떻게든 만들어지겠죠. 모양이 이상해도 괜찮아요. 야, 형 뭐니? 나한테? 이게 느낌이야. 이렇게 해주면 이거는 옆에가 좀 더 튀어나와야 할 것 같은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아. 음흠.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면 비대칭. 음. 좀 그래도 조금 들어와서 그냥 이거 옆에 하나 그냥 달리는 게 더 나아. 어, 낫네 이게 더. 이거 우선 빼주고 이렇게 해주고 옆에를 이렇게 묶어주면 오, 음, 이렇게 구나. 와, 지빅 구독자 열 명 감사합니다. 구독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 오늘 녹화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끝.